안녕하세요. 저는 주님의 교회 송현주셀 톡톡 튀는 슈팅스타 안선미입니다. 네, 저는 제주도 땅에서 변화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을 받고 성령님의 일하심으로 말씀을 선포하는 빛나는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물질이 채워지고 재정이 충분해지고 상황과 환경이 모두 내가 원하는 대로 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고 제 뜻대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못하고 내 기쁨, 내 즐거움, 내 재정, 제 자신이 주장하고 하나님이 점점 사라지고 저의 작은 죄 때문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어디서부터 일어나야 될지, 다시 시작해야 될지. 그 가운데 제주 리더 컨퍼런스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저에게 정말 축복되고 제 삶을 변화시켜 주었고 저에게 비전을 심어주었고 꿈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저를 살리시기 위해 목사님을 보내셨고 하나님이 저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리더 비전 트립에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비전 트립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었구나. 내가 이곳 가운데 있는 게 하나님 뜻이기 때문이었는데 저는 근데 그것을 까먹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사람으로 부르시지 않으셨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착하고 선한 일을 남에게 보여지는 착한 일, 헌금하고 헌신하는 일을 하라고 하나님은 저를 이곳 가운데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저를 부르셨습니다. 저는 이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착한 삶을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로. 또한 저는 작은 승리 하나하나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곳에서 기쁨을 찾고 기도하는 습관을 초점으로 맞추고 큐티를 통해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십자가로 다시 돌아가 믿음의 단을 다시 쌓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멈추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빨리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 싶습니다. 저는 리더로서의 삶에서 가장 <laughs> 큰 축복을 누구보다도 빨리 많이 이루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 저는 달려갈 것이고 저의 젊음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도전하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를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보고 가기에 저는 이제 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전보다 저는 더 빛이 나는 리더로 그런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결단하였습니다. 저는 변화되었습니다. 다른 것들을 위해 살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열매 맺는 삶, 그것이 가장 된 축복된 삶인 것을 믿습니다. 이제 저는 이곳에서 결단하였고 이것을 이루기 위해 행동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 목사님, 사모님, 현주 언니 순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